이번 에피소드에서는 술도가에 뼈를 묻기로 결심한 광숙의 모습이 그려졌습니다. 짐을 싸서 술도가를 나오기 전날 거하게 이별주를 들이킨 광숙. 다음날 잔뜩 취한 뒤 깨어나서는 형제들과 작별 인사를 나누게 됩니다. 그러던 중 수선비 이백이 머릿속에 떠오른 광숙은 또 한 번 호텔로 동석을 찾아가게 되는데요. 마침 동석은 방송 촬영을 위해 도어맨 업무를 보던 중이었습니다. 수선비를 달라고 몰아붙이는 광숙에게 동석은 허리를 삐긋했다고 되받아칩니다. 광숙은 그제서야 납골당에서 마주쳤던 사람이 동석이란 사실을 깨닫게 되죠. 뒤늦게 고마운 마음이 든 광숙은 약국에서 파스를 사다가 동석을 찾아가는데요. 동석은 스토커처럼 달려드는 광숙에게 아무 생각 없이 독설을 퍼붓다가 그녀의 마음에 상처를 주고 맙니다. 얼마 뒤 동석은 광숙이 열흘 만에 과부가 되었다는 소식을 접하고 그날의 자신을 후회합니다. 한편 광숙은 독수리 술도가가 남의 손에 넘어갈지도 모른다는 사실에 가슴이 먹먹해지는데요. 재산보다 남은 채무가 많았던 독수리 술도가. 이 독수리 술도가를 몰래 인수하기 위해 독고탁이 뒤에서 일을 꾸밉니다. 은행의 대출 회수 소식을 들은 납품업체 채무자들은 그 길로 술도가로 달려가는데요. 광숙은 죽은 장수를 사기꾼 취급하는 채무자들에게 화가 나 대신 돈을 갚아주겠다는 호언장담을 해버립니다. 그리고 장수가 남겨놓은 작업일지를 찾아내 술도가를 인수하기로 한 광숙. 한편 광숙의 엄마 주실은 살던 곳에서 퇴출위기를 맞고 오갈 데 없는 처지가 되고 마는데요. 광숙은 그런 그녀를 술도가로 데려오게 됩니다. 그 가운데 동석은 광숙이 호텔로 찾아오지 않자 직접 독수리 술도가로 향하는데요. 여기서 수선비를 전해준 동석은 광숙이 홀로 술을 빚는 모습을 보고 가슴 한구석이 아려옵니다. 그 가운데 한봄은 스토커처럼 쫓아다니는 스토커 선배에게 큰 봉변을 당할 위기에 놓이는데요. 마침 이때 같은 자리에 있던 강수가 그녀를 구해냅니다. 알고 보니 한봄은 강수의 부대에서 함께 근무 중인 군의관 한결의 오빠였습니다. 만약 강수가 구해준 사람이 한봄이 아니라 세리였다면 배다른 남매의 금지된 사랑이 될 수도 있었겠네요. 하지만 세리가 관심 있어 하는 사람은 한결인 것 같습니다. 이러면 자연스럽게 강수는 한봄과 엮이게 되는 듯 하네요. 과연 앞으로 어떤 전개가 이어질지 벌써부터 다음 회가 기다려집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